lineage 투 The Charm of 위브 준비 중. 나가서 적들 맞이합니다. 출발합니다. 비늪 일텔졸, 일텔존 출발한 적들을 맞이하러 갑니다. 이쪽, 이쪽. 이쪽. 전방에 적 교전합니다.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짜장. 소교별 들어갑니다. 소교찍 앞에 채미, 채미찍, 조조 치고 나가면서 사탱이별. 나 갇혔고, 자, 판모, 판모 올려주고 생존이님 assault 올려주세요. Assault가 아니라 저, 저식이요. 어셈 올려주세요. 자, 모 파티 할게요. 아처리 되면 올려주세요. 모 파티 할게요. 아처리 올려주세요. 배틀된 배틀까지 감아주세요. 오케이. 자, 텐스 감아야 돼. 지금 감아야 돼. 어, 어, 탄탱, 탄탱 저 브레스 걸려있고. 오케이. 풀리면 바로 감아줘요. 나 이십 초 후에 풀려요. 비늪 일텔존 앞쪽에 교전 중입니다. 전부 다 합류해 주십시오. 파도 올라왔고요. 나 또 갇힐 것 같아. 음. 오신별, 오신이 안 잡히고. 자, 내가 브레스 이을게요. 나 오 초 후에 풀린다. 나 엑셀. 오신 옆에 내가 브레스 올렸어요. 나 바카리. 버드리치. 버드리치 뚫렸고요. 자, 우리 또 뭐 되는 거 체크합니다. 강두 파티 해놓을게요. 강두. 초대 강두. 로신이, 로신이 안 잡히고요. 카칠이 안 되고 조선이, 조선이 버리고 로신이 다시 봅니다. 로신이 배틀 중. 로신 찍고 들어갑니다. 로신이 넘어가요. 무적 중, 안바 무적 중, 연재 무적 중, 연탄이. 나 또 갇혔어요. 탱스킬 팔 초 전. 내가 저 뽕밀 때 데리고 올게. 오케이, 나이스. 아, 너무 일찍 올렸다. 어, 괜찮아요. 끝나면 탱스킬 바로 감아주세요. 자, assault 아처리 되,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자, 강두 탈해주시고요. Assault 아처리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줘요. 나오빌 파티. 리그 뽕. 잠깐만, 리그, 리그, 아, 리그 안 잡히고요. 리그 안 잡, 리그 뽕, 리그 뽕, 배틀 올렸어요. 나오빌 탈.
로신이 쪽 보자. 로신이 넘기자. 로신이 뒤져 있고요. 하탱이, 하탱이 무적중. 가칠이 안 되고요. 뭐 다 정리된 것 같은데? 다 정리된 것 같아? 오케이. 이도, 하탱이. 하탱이 안 잡고 이도 언니. 맞다이 중. 이십구 초 전. 리셋하면 안 된다, 이도 언니. 자, 모 파티 할게요. 모. 저 맞다이 누구한테 건 거야, 이 새끼가. 애들 뒤에 나오네요. 이도 새끼 버리고 뒤에 나온 새끼들 단속이. 파절 중. 십사 초 전. 레코. 단에. 단에 없다. 단에 넘깁니다. 단에. 단에 찍. 어, 이도 언니 리셋하면 안 돼요. 이도 맞다이 누가 계속 리셋한다. 이도 리셋하면 안 돼요. 맞다이 버그입니다, 저거. 이도, 이도 새끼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이거 계속 리셋되잖아, 이거. Face to face가 이거 조치하라고요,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어? 이거 지금, 지금 뭐 한 이 분 동안 지금 이러고 설치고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좀비 새끼도 아니고. 리셋 누가 또 했어. 아, 자, 애들이 와서 리셋 해주나봐. 아이씨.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이거 빨리 패치합시다. 이거 이러면 안 된, 안 되는 거라고. 이거 보이시죠, 지금. Face to face. 아, 잠깐만, 이거 좀. Face to face 계속 리셋되는 거야. 지금 이 분 동안. 지금 한 삼 분 된 것 같아요. 이거 이러면 안 된다고. 어? 이거 봐, 이거 봐. 버프로 들어가야 할 스킬이 디버프로 들어가니까 이런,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오딸. 오케이, 의문사. 한방 의문사 할 새끼를 저거를 저렇게 만들어주면 안, 안 된다는 겁니다. 하탱 이별 꿀렸고요. 앞에 리세. 즉. 야, 야, 저 새끼 뭐야? 뭐 종합병원이야? 아, 환자 새끼들 저거. 재조직까지 하네요. 오케이. 점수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섯 시 자텔 자리 쪽으로 모여서, 모여서 진입하겠습니다. 이동합니다. 모 파티 해놓을게요. 모 파티. 우리 탱스킬 되는 거 체크 좀 해주세요. 모 파티. 여섯 시 자텔 자리에서 assault 감고 출발합니다. 오케이. 여섯 시 자텔 자리에서. 오케이. 적들 출발했어요.
자, 올려, 올려. 생존님 탱스킬 되나요? 교전합니다. 자, 오케이. 면제. 면제, 면제, 뭐, 야, 안 봐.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나가면서 교전합니다. 하탱이 나 갇혀있고요. 자, 판무, 판무신으로 교전 시작. 세키로 올라왔고요. 판무신으로 교전 시작. 판무 올라왔고요. 자, 자, 파덜 올릴 준비, 파덜 올릴 준비, 바로 올려야 돼. 파덜 바로 올려요. 바로 올려주세요, 형님. 자, 강두 파티에 놓을게요. 초대 강, 강두. 잘했어요. 음. 카이도 맞다이 중. 맞다이 배우고 또 나왔죠. 이거 face to face. 이거 수정해야 됩니다. 나 풀렸다. 저도 합류. 애들 파덜 중. 안으로 더 들어가자. 짜요 짜요 보고 들어가자. 짜요 짜요 보고 들어가자. 짜요 짜요 보고 진입. 애들 콜. 하탱이 옆에 내가 브레스 올렸어요. 안 봐. 뚫렸고 넘깁니다. 파들 끝. 네, 아직 하면 안 돼요. 아, 아직 하면 안 돼요. 아직 하면 안 돼. 오케이, 넘어간다. 이도 넘어간다. 데미지 오죠. 오딸 꽂아주고요. 오케이, 찍, 찍. 앞에 쪽에 잔챙이들 입구질을 하고 있나? 자, 어, 아차리까지 다 올려주세요. 자, 출발합니다. 출발. 넘기자, 이 새끼. 넘겨, 넘어가. 나 갇혔어. 탄탱도 갇혔다. 강두, 강두 파티 초대 강두. 강두 assault 모드, 어, 어셈 먼저 올려주세요. 올려줘야 돼. 오케이. 비늪 입구 쪽 교전 중입니다. 합류합니다. 비늪 입구 쪽 교전 중 합류해 주십시오. 올려주세요. 오케이, 올라왔고요.
네. 자, 강두 탈해주세요. 어, 나도 갇혀있어. 초대 위, 나우빌. 야, 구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우빌 찍고 와봐. 알았어. 그러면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시크 장비 없어요. 밀대예요. 우리 콜하네요. 짠지 파돌 중 속이 없다. 하탱이 없다. 하탱이 넘깁니다. 나 브레스 올렸어요. 옆에 짠지 짠지찍 하탱이 뚫렸고요. 내가 배틀 올릴게. 잠깐만. 이부영 뽕. 내가 배틀 나오빌 탈. 가디 가디한테 걸었다. 맞다이. 카이도 버리고요. 아빠 아빠 이십 초 전 관계토 아빠 버리고 초대 구름님 파티. 오케이. 정리완 아빠 끝나가요. 삼 초 전, 이 초 전 의무사 보냅니다. 그래도 저 바치 애들보단 얘들이 훨씬 낫다. 질이 질적으로 좀 떨어져서 그렇지 애들이 정신력은 월등히 앞서. 종합평가에서 바츠 애들보다 애들이 한 수 위인 걸로. <laughs> 다시 여기 들어가 있어요. 다시 뒤로 물를게요. 입구 열어주겠습니다. 여섯 시, 열한 시 앞쪽에 있는 적들 치겠습니다. 네코 뭐 소풍 왔니 얘야. 어디가? 뒤지고 가야지. 어? 백십칠 렙 먹은 새끼야. 어, 오케이, 교전합니다. 입구 바로 앞쪽이에요. 나 갇혔어요. 자, 생존님 어셈 먼저 올려주세요. 팜 올려주고. 자, 나인지스 저기 끝나면은 저 탄탱 잠깐만요. 탄탱 나인지스 되나요? 오케이. 자, 끝나면 바로 탱스 감아줘요. 탄탱 부활해주고. 자, 초대 리그. 초대 리그. 바로 감아요? 오케이. 오케이, 감겼고요. 나 이십 초 후에 풀려요. 오, 따였나봐. 저 죽어있을 때 올라왔나봐. 음.
어, 비늪 입구 앞쪽입니다. 교전 중입니다. 합류해 주십시오. 비늪 입구 앞쪽. 합류했나? 아군들 아직 합류가 안 된 것 같은데 좀, 어, 뒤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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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나 또 갇혔다. 우리 뒤로 좀 빠져봐. 뒤로 좀 빠지면서. 오케이. 뒤로 좀 빠지면서 교전해요. 우리 조금 뒤로 빠지면서. 리그 형 따라가요. 리그 형 따라가요. 다 빠져. 리그 찍고 이동해요. 자, 리그 찍고 이동해요. 이동해. 리그 있는 대로 가. 다 빠지면서. 천천히 빠지면서. 리그 찍고 이동해요. 리그 형이 저기 앞, 제일 중앙에 들어가 있는데. 어, 예, 리그 찍고 이동해요. 가서 다 죽어요. 가서 죽을 자리면. 우리 저기 뭐 인챈트 되는 거 있으면 체크해 볼게요. 자, 강도 탱스킬 탱. 자, 자, 강도 파더로 왔나요? 자, 강도 탈해줘요. 강도 탈해줘요. 잠깐만요. 저, 배틀 올립니다. 배틀. 초대 두 주먹 V. 자, 어셈 먼저 올려주세요. 나 브레스입니다. 브레스 없어요. 자, 어셈 먼저 올려주세요. 나 바까리. 애들도 파달 중. 현재 파달 중. 삼 초 전, 이 초 전. 넘깁니다. 자, 자, 들어가서 끝내버리자. 하탱이. 하탱이. 연재 먼저, 연재 먼저. 카이도, 카이도 버리고요. 로신이 뒤져 있고요. 연재, 다시 연재, 짠지. 짠지찍, 하탱이 뚫어냅니다. 우리 뭐 assault 되는 거 있으면 체크 좀 해주세요. 자, 초대 모, assault 아처리까지 다 감아주세요. 바디 먼저 넘깁니다. 넘어가요. 삼십만, 오딸, 연재, 애들 콜합니다. 계약행 안되고 아빠, 아빠 부적 중. 앞쪽에 계란, 계란, 계란 무적 중 삼 초 전, 이 초 전 넘깁니다. 면둥이 의문사, 계란이 파덜 중, 단해, 혈원 등쳐먹은 년이죠. 단해안을. 아주 질이 나쁜 년이에요. 일 초 전 끝 넘깁니다.
여기 뭐 물반 고기반도 아니야. 여기 고기밖에 없어 여기 애들은.